이 팔 쪽이 자꾸 여기 저릿저릿하고 마비감도 이렇게 오는 것 같고.
손발이 너무 차고 많이 붓고 음, 머리가 뻐근하면서 압이 찬 느낌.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몸에 다양한 변화가 발생합니다. 손발이 저리거나 냉증, 통증, 만성피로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을 파악해 피를 잘 돌게 해주면 증상은 호전될 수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막힌 것을 통하게 해주면 아픈 것은 사라지며 막혀서 통하지 못하면 통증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한국인의 육십 퍼센트는 고혈압, 당뇨, 중풍, 심근경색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한국인이라면 다섯 명 중에 세 명은 심장혈관 질환으로 사망한다는 얘기죠. 이러한 심장혈관 질환들은 잘못된 생활습관 때문에 오게 되는데 피가 탁해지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오게 됩니다.
노화, 스트레스, 기름진 식습관, 외상이나 수술 후 후유증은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정확한 원인을 파악해 맞춤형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액순환장애, 원인을 알면 치료법이 보인다. 한의사 손인석 원장. 혈액순환을 개선해 건강한 몸을 만든다. 한의사 조은숙 원장. 김미경 씨는 평소 손발이 자주 저리고 시린 느낌을 받아왔습니다.
손이 차가워서 제가 그냥 물에다가 장갑만 끼고 이렇게 설거지를 하게 되면 손끝이 시려서 예, 여름이든 겨울이든 제가 너무 시리니까 꼭 장갑을, 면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몸도 전체적으로 불편함이 많은 상태였죠.
손발은 저리고 붓고 그러다 보니까 뒷목도 막 땡기고 그리고 압이 찬 것처럼 눈은 퍽퍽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눈이 안 떠지면서 항상 압이 찬 것처럼 뻑뻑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머리도 아프고 어, 이게 나이가 들면 다 이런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점점 생활하는데 리듬이 다 깨지고 삶의 질이 뚝 떨어지면서.
음.
소파에 앉았다 일어설 때면 다리가 저려 아픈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다리를 주물러줘야 했죠. 복부에도 냉기가 심해 담요를 한 겹 더 덮고 잠을 청해야 했습니다.
원인을 찾기 위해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동안 손발이 저리고 자주 붓고 두통과 어지럼증을 느꼈던 김미경 씨, 과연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한 검진이 필요했습니다.
앉으십시오. 차갑고 네. 네, 네. 그간의 그 에너지로 어떻게 네. 어떻게 버텨나가거든요.
먼저 설진기로 혀 및 설하정맥의 혈관 상태를 확인합니다. 자율신경의 조절 능력도 측정을 해보는데요. 스트레스가 혈액순환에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외선 체열 진단 검사를 통해 신체의 어느 부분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는지 알아봅니다. 순환이 잘 된다면 노란색이나 옅은 붉은색이 나타나고 순환이 안 되는 곳은 정도에 따라 푸르고 검게 표시됩니다.
힘이 탁 떨어지는 게 급격하게 느껴지시거든요.
검사 결과 김미경 씨는 어떤 상태일까요?
예, 그래서 근데 이렇게 딱 첫 장면을 봤을 때 이 사진을 두고 보면 눈에 띄는 점이 있으시죠? 여기 상부 쪽은 그래도 조금 체온이 어, 따뜻하게 돌고 있는데 손의 모양이 원래는 손을 쫙 펴고 찍으면 하나하나 모양이 다 살아 있어야 돼요.
네.
심장이 약하고 혈관이 약하니까 몸 구석구석까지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푸르게 표시되는 부위가 많습니다. 특히 손과 발은 모양도 제대로 나오지 않을 정도죠. 모세혈관 검사를 시행합니다. 손톱 아래 모세혈관을 특수현미경으로 확인해 혈관 상태와 혈류 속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길쭉하게, 길쭉하게.
아, 형태가 다 있어야 되는
예.
건강한 모세혈관에 비해 김미경 씨는 전체적으로 희미한 색을 띠면서 혈액도 천천히 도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여성분들에 비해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정도가 좀 더 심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옷 수약침을 놓습니다. 배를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자, 뻐근, 옳지, 예.
지문의 중심에도 침을 놓는데요.
따끔.
혈액순환이 급속도로 좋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손가락에는 신경이 굉장히 예민하고 감각신경이 많이 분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손끝에 침을 놓으면 다른 데 침 놓는 것보다 열 배나 많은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손가락 가운데 그 중에서도 지문 중심에 침을 놓으면 서른 배 가까이 가까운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말초 혈액순환을 강력하게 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특수한 파장을 내보내는 온열돔으로 몸속 깊은 곳까지 체온을 올리는 치료도 진행합니다.
혀밑 사혈 치료라고 합니다.
네.
어. 긴장되세요?
네, 많이 긴장돼요, 선생님.
음. <laughs> 네. 혀 밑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혀 밑에 혈관이 굵게 튀어나오거나 어두우면 혈액 내 찌꺼기가 많은 상태라고 진단합니다.
두 상태를 보면 머리나 가슴, 얼굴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색깔이 푸르스름한 색깔이 좀 많이 있는 편이세요.
네.
그래서 여기에 나쁜 피를 직접 빼내는 그런 시술을 받게 되실 거예요.
네. 네, 네.
에, 네, 자, 볼게요.
혈액 속 찌꺼기를 몸 밖으로 배출하는 혀밑사혈 치료를 진행합니다.
살짝 여기도 좋습니다.
혈관 속의 어혈과 노폐물이 제거되면 혈관이 깨끗해지면서 순환이 좋아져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세요. 어, 조금. 네, 입 다무시고 이제부터 나쁜 피를 모아낼 거거든요.
음.
입을 아, 아, 예, 잘 됐습니다. 요런 덩어리들이 몸속에서 흘러다닐 때부터 몸 안에서 탁하게 덩어리져 있었던 피예요.
음. 음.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이렇게 굳어버리는 거거든요.
음. 음.
피 자체도 뭉쳐있고, 어, 혈액도 말라있고, 어, 그러다 보니까 찌꺼기들하고 섞여가지고 이런 덩어리가 생기거든요.
음. 음. 음.
환자분의 체력 상태나 또 몸 상태에 맞추어서 적정한 양을 시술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경험이 많고 숙련된 기술을 가진 어, 의료기관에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막 피가 나오고 막 입안에서 피 냄새가 나고 막 그랬었는데 그거와 달리 눈도 맑아지고 뒤에 뻑뻑한 압이 찬 느낌이 싹 사라지면서 일단 몸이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치료 후 다시 체열 진단 검사를 해보니 몸이 따뜻해져 열의 분포가 확연히 좋아졌습니다.
손이 매우 시리다, 배도 차다, 그 다음에 머리로도 피가 잘 안 가서 잘 때 목 뒤가 뻣뻣하게 저리다, 그래서 바, 밤에도 여러 번 깬다, 이런 불편한 증상들이 동시에 많이 같이 많이 개선되신 것 같아서 치료를 하는 입장에서도 아우 참 다행이다, 어, 잘 됐다, 이런 생각이 참 많이 듭니다.
치료를 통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니 일상에도 기분 좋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두통과 어지럼증도 거의 사라졌고 손발이 차고 저린 증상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차가웠던 몸이 따뜻해지면서 움직일 때 땀도 나게 됐죠. 설거지를 할 때도 늘 손이 시려 장갑을 두 겹으로 끼고 일을 해야 했지만 지금은 맨손으로 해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장갑도 안 끼고 손이 따뜻해지면서 배에 담요도 안 덮고 어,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죠.
네. 네. 네.
지금 또 많이 좋아졌는데 아 이게 고쳐지는구나, 이 되는구나 어, 하면서 이제 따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어서 음, 꾸준하게 치료받고 내 생활을 바꿔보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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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행복한 삶으로.
네. 네.
방준모 씨는 색소폰 강사 일을 하면서 연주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반 이상을 색소폰을 잡고 서 있는 일이 많아 경추에 부담이 많이 갔죠. 그 결과 목 디스크가 생겼고 혈액순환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색소폰을 연주하려면 민감한 부분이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더 세밀하게 해보려 하니까 얘가 좀 감각적으로 좀 이상이 왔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그러고 이제 또 이 혈액순환 쪽으로 안 되니까 열감이 예, 얼굴에도 많이 나타나고,
하루 종일 일터에 있다 보니 운동을 하지 못하는 것도 문제였고요. 공연에 대한 압박감도 스트레스가 되어 몸에 영향을 줬습니다. 매일 강습이 있어 스트레스를 풀 여유도 없었죠.
고개를 숙이고 배는 앞으로 내밀고 후 저음 내려갈 때는 그렇게 불어줘야, 그리고 이게 이제 중간중간 고칠 때는 많은데 조금씩 고쳐 나가야죠.
매 끼니는 배달 음식으로 해결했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식사 시간에 나가기도 어렵고 익숙해지다 보니 다른 선택지가 없었죠.
간편하고 맛있고 빠르니까.
<laughs> 그렇지. 아, 그러니까 몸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먹는겨.
대부분 짜고 기름진 음식이 많아 몸도 많이 상했습니다. 먹고 바로 서서 또 일을 하다 보니 소화도 잘 안 됐죠.
음.
배달 음식을 줄여야겠다고 다짐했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람들 오고 뭐 이렇게 이리저리 가리키고 뭐 시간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 내 배달 음식 이렇게 시켜 먹을 수밖에 없는 실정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걸 한 쭉 하다 보니까 이, 아, 몸이 어느 날 갑자기 아, 이게 안 좋아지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속도 더부룩하니
네.
여러 가지 몸의 문제점들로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음.
목 이런 데가 아프고, 그다음에 이렇게 누르면 이쪽하고 요, 요쪽으로 딱 당기면서 이렇게 저림 현상이 쫙쫙 이렇게 뻗쳐서 옵니다.
음, 저린 증상이 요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쪽으로.
근데 이쪽 오는 거 같기도 하고, 저는 이제는 막 헷갈려요.
예, 예.
어떻게 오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경추에 따라 가지고 신경절 압박되는 부위에 따라 가지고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부위에 따라 표시가 좀 나거든요.
음,
예.
방준모 씨의 현재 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정밀한 검사를 통해 치료의 방향을 올바르게 설계할 수 있죠.
적외선 체열 진단 검사 결과 머리와 얼굴로 열이 많이 쏠려 있고 왼손의 온도가 오른손에 비해 현저하게 낮은 편입니다. 혈액순환 진단 검사를 보면 혈관이 경화되어 동그란 혈관 모양이 좁아진 상태입니다. 모세혈관 검사도 시행합니다. 피를 뽑지 않고도 모세혈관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방준모 씨의 모세혈관은 건강한 혈관에 비해 끝이 꼬여 있어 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고정된 자세로 오랫동안 연주를 하다 보니까 목 근육이 굳어지고 딱딱해지면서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가지고 목 디스크가 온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번, 육 번 경추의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경추 교정을 통해 디스크의 공간을 늘려주고 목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 염증과 통증을 제거해줍니다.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네.
경추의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목 근육도 교정을 통해 풀어줍니다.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아까 치료 전에 만졌을 때는 목이 좀 딱딱했는데 지금 치료하고 나니까 목이 좀 많이 부드러워지고 말랑말랑해졌어요.
예, 예.
등, 어깨, 머리 뒤쪽 혈자리에 약침을 놓아 머리를 시원하게 하고 손발은 따뜻하게 해줍니다.
우리가 혈액순환이 잘 되나 안 되나 바로 확인해 보려고 하면 여기를 보시면 돼요.
음,
여기를 딱 보시면 여기 색깔이 진하다, 탁하다, 검붉은색을 띈다.
음.
혈액순환이 안 되면 이게 좀 붉어져 있습니다. 사혈을 하게 되면 머리를 몰린 열과 압력이 떨어져서 그리고 몸속에 있는 나쁜 찌꺼기 어혈들이 많이 빠지게 되거든요. 약간 따끔합니다. 네.
혀 밑에 정맥을 직접 사혈해 혈액 내 찌꺼기를 몸 밖으로 배출시켜 얼굴과 머리로 쏠린 열을 제거하는 혀밑사혈요법을 진행합니다.
자, 쭉 아 하시고 예, 쭉 내밀어 보세요. 아, 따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수록 혈전과 콜레스테롤이 엉켜 실처럼 나오게 됩니다.
손을 들고 한번 아 해보세요. 아, 예. 혈액 속에 있는 노폐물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이게 어혈이 돼 가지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데, 이런 어혈들, 혈전들을 제거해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아무래도 얼굴 쪽으로 올라간 열들도 많이 떨어지고 가슴도 좀 시원하고 눈도 많이 맑아지실 것 같습니다.
치료 이 주 후 한결 가벼워진 표정으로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치료 경과를 확인하기 위해 치료 전에 받았던 혈액순환 검사들을 다시 진행하는데요. 머리와 얼굴로 몰려있던 열들이 치료 전보다 온도가 낮아졌고요. 혈액순환이 되어 왼팔도 오른팔과 온도가 비슷해졌습니다. 동맥경화 증세가 완화돼 혈액순환이 좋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그래도 지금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 편이 순환율이 약간 떨어집니다만 전반적으로는 순환율이 지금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도 지금 많이 좋아지셨고 전반적으로 많이 호전된 것 같습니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예.
<laughs>
혈액순환이 개선된 후 방준모 씨는 색소폰의 선율까지 달라졌다고 말합니다. 경추 디스크로 인한 목 통증과 손저림 증상이 호전되고 얼굴에 몰린 열감이 현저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몸도 한결 가벼워지고 색소폰을 연주하는 것도 더욱 즐거워졌습니다.
지금 치료받고 나서는 그 발 저림도 좀 덜하고 얼, 얼굴에 그 열감도 좀 덜하고 그래서 모든 게 좀 상당히 좋아졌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앞으로는 좀 그 건강한 삶을 살면서 어, 계속적인 연주 활동을 이렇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목도 돌아가기 아프고 뭐
장은주 씨는 갑작스런
그렇죠.
팔도 돌리기 아프고
교통사고로 편타 손상이 생겨 한의원에서
예.
별로 안 아픈 것 같지만 자기만 알잖아요,
삼 개월간 치료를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아픈지를.
안 아파 보이는.
네. 그때 교통사고가 좀 크게 나서 다른 분들은 많이 다치셨고 또 골절도 있으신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멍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멍이 많이 들었다 생각을 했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목도 안 움직여지고 팔도 안 돌아가고.
빠른 속도로 목이 앞뒤로 탁, 앞뒤로 꺾이면서 근육과 인대가 엄청 큰 자극을, 손상을 받게 돼서 오는 것이 돼서 편타 손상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뭐 생활하다가 서서히 뭐 어깨가 아프고 결리고 하는 것보다 손상 크기가 훨씬 크기 때문에 치료를 제때 안 하면 어, 통증도 오래 가고 또 후유증도 오래 남아서.
어혈 때문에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근육이 단단하게 뭉쳐있는 상태인데요.
아, 여기가 왼쪽보다 확실히 이쪽이 더 많이 딱딱하시네요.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어혈을 제거하기 위해 사혈을 진행합니다.
예. 이렇게 보면 아프시죠?
네.
예, 따갑습니다.
네.
이제 습부항으로 어혈을 제거해줍니다. 어혈을 제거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통증이 사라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혈액이 정말 끈끈하고 탁하신 분들은 피가 나오자마자 어려가지고 안에서 뭉글뭉글 덩어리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뻐근,
다친 근육의 빠른 회복을 돕고 어혈을 제거하기 위해 어혈 약침을 놓습니다.
뻐근.
치료의 마지막 단계를 끝내고 나니 교통사고 후 가장 불편했던 목의 통증이 사라져 몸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그래야 머리도 덜 아프고. 음. 아유, 요렇게 넘어가는 거랑 요렇게 넘, 요렇게 목이 착착 잘 넘어갈수록 근육이 부드러운 상태인데.
목이 안 아프니까 두통이 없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팔도 이렇게 잘 돌아가니까 또 제가 하는 일이 컴퓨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컴퓨터 하는데 문제가 없어졌고 또 아이를 케어하는데도 불편함이 없어졌어요. 솔직히 교통사고라는 게 남들이 보기에는 어? 많이 안 다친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저는 많이 아팠거든요. 그리고 치료 시간도 상당히 길었고.
이선화 씨는 유방암으로 방사선 치료를 받던 중 타박상을 입었습니다.
유방암 이기 진단받아가지고 어, 계속 집에서 치료받고 요양하다가 다리에 힘이 없어 엎어졌어요. 네. 예, 엎어지갖고 얼굴을 완전히 갈았는데 그때부터 머리가 양쪽 머리가 울퉁울퉁거리고 아프고 어깨도 많이 무겁고, 그러니까 이게 화가 이래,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화가 나면은 그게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막 머리가 올라와서 폭발할 것 같아가지고.
연구에 따르면 항암 치료를 받으신 분들은 일반인 분들에 비해서 혈전이 열 배나 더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다쳐도 음, 어혈도 더 훨씬 더 많이 생기고 두통도 더 극심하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치료기간도 훨씬 더 오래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열을 가한 침을 머리에 어혈이 많은 부위에 놓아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편안하게 해주세요.
아주 오래전부터 중국에서 어혈이 많은 사람들에게 진행한 특급 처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뇌가 받는 충격 중에 가장 강력한 충격은 불에 의한 화상인데요. 네. 이게 불에 달군 침을 이제 어혈이 많은 부위에 이렇게 놓게 되면 혈액순환이 엄청 촉진이 돼서 어혈 증상이 빠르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작약, 단삼, 도인, 헌호색 등 어혈 제거에 효과적인 약재가 들어간 약침을 놓아줍니다. 어혈로 인한 통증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죠. 머리 쪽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 경추 근육에도 침을 놓는데요.
머리로 올라가는 혈맥들은 반드시 경추를 통해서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 척추 주변에 침을 놓아서 근육을 이완시켜 가지고 머리 쪽으로 혈액순환 공급을 잘 되도록 도와주는 침입니다.
두통이 있는 부위에 침을 많이 놓으면 두피에 자극을 줘 혈액들이 머리 쪽으로 공급되도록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 공급량이 증가하면 머리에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아, 눈도 조금 맑아지는 것 같고요. 어, 머리 두통도 조금 많이 완화가 된 것 같고요. 음, 하여튼 가벼워진 것 같아요, 머리가. 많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혈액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순환하면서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피가 잘 돌아야 건강해진다는 뜻인데요. 혈액순환 장애로 인해 몸에 이상 증상을 느끼고 있다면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현대인들은 과로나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서 머리 쪽으로는 열이 쏠리게 되고 손발의 온도가 차가운 분들이 많으신데요.
머리 쪽으로 열이 쏠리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두통과 어지럼증 증상이 생기고 목과 어깨가 자주 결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병들을 오랫동안 방치하게 되면 중풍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들도 생기기도 하는데요. 평소에 과로나 스트레스로 머리 쪽에 열이 쏠리는 분들은 머리의 열을 내려주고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초기에 치료를 해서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건 아닌가, 어, 이러다 큰 병이 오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음, 혼자서 걱정만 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십시오. 혈액순환 장애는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합니다. 나쁜 피는 빼고 좋은 피를 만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피가 잘 돌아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